똥게임이다. 어떤 놈의 새끼가 남았어? 링티티 같은데? 놈이구만. 나와라 만능. 띠로리 리로리. 개망했는데 이거. 소이.
업그레이드 완료.
Oh no! What is this? 좀 망했어요. 아, 친구 아니에요 이거?
업그레이드 완료.
안되겠다. 망했다 치고 화장실 가서 뿌다닥 해야겠다. What? 아, 이거 참 안 맞으려면 집어야 돼서.
아니, 8명 풀망은 아니고. 어우, 아이씨. 개맛없네.
업그레이드 완료.
뭐지? 진짜 진짜 나 저그 얘기를 하지 않겠다. 굳이 저그를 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 또 뭐야 저거. 아니야, 영능은 쓸 수 있어. 산란못이라도 쓸 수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박수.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박수. 바로 찾았죠? 아, 기다려봐. 내 다 생각이 있어 지금.
듣고 있습니다.
생각이 있습니다. 스토프코 조만간 황천길 가겠구만. 너. 보인다 미래가. 보인다 나의 미래도. 황천길 미래.
뭐라고요?
What? 아니 이거 진짜예요 업글? 아니 이러면 안 돼. 뭐 하는 거야.
준비됐습니다.
진짜 레전드네. 아, 존나 맛없다. 아휴 씨.
이번엔 확실하겠지. 통신 상태 이상무.
감염시킬 것도 안 나오고 참.
군단이 자라난다.
이건 유동적으로, 업글은 개 같은 거. <clears throat> 이게 바로 감염된 십자포화?
군단이 자라난다.
빰빰빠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What the fuck? 아 정말. 탱크는 늘어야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업글 레전드인데 이번 판? 배움 생각? 힘들어.
군단이 자라난다.
업글 억까만 아니었으면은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업글이 너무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그냥 억까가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안돼. 태공 이슈. 감태가 이렇게 많거늘. 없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조졌어요. 어?
와우.
저격용 조준경.
잘 못 들었습니다.
나오긴 했는데. 이게 bionic이었네. 이게 늦었네. 탱크 안 나오네. 이거 어떡하냐. 업이 개본부야 지금. 가스 몇을 낭비한 거야.
군단이 자라난다.
아. 다행히 산란못이라. <clears throat> What? 하나 더? 좋지. 한 대 말아줘.
군단이 자라난다.
와. 와.
군단이 자라난다.
와. 용병군단. 드디어.
군단이 자라난다.
동화작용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자, 간다 혼종.
군단이 자라난다.
상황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아. 이거 이기면은 미래가 보장됐다. 좋아 좋아.
군단이 자라난다.
좋아 좋아. 아이, 토스네. 좆됐네 이거. 안 좋은데.
군단이 자라난다.
일단 6렙을 가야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왜냐면 파워랩 말고 레이너를 찾아야 돼. 굳은 신념, 동원령 같이 뜨면 써야지. 기술시 개수도 충족해주는데. 이거 만일 그냥 생 감염충이었으면 개망한 건데 산란못이 있어서 다행이다. 아, 멀럭해병.
군단이 자라난다.
Oh no. 이거 뭐야. 아니 저거 뭐 합친 거야. 나 여기까진가. 전순? 모필드 알타네. 그렇게 되나요? 대공. 오, 대공. 폭풍함. 공호수정 없죠. 나이스. 공호수정이 없어요. 우후. 오케이. Good. 큰일 날 뻔. 야, 이거 이러면 우승도 노려볼 수 있음. 이 정도면.
군단이 자라난다.
나. 강.
안됨, 불가능함, 보급품 한도에 도달함.
군단이 자라난다.
아, 그렇소. 동화작용 완료.
군단이 자라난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이게 쉬펄 뭔 덱이야. <laughs> 후견? 아니야. 레이너 나옵니다, 여러분. 레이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워필드 찾아야 돼.
군단이 자라난다.
근본 없지만 낭만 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 사거리의 굴절은, 응? 사거리 굴절 유리대포는 국룰이지.
뭘 날려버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야, 여기 토스 대전 오진다. 공허수정 있는 토스 대 없는 토스. 네, 없는 토스가 시증의 힘으로 이겨내나요? 아, 한 끗 차이.
군단이 자라난다.
푸딩이 잘한다. 바퀴 있냐?
시스템 작동 중.
어, 바퀴 하나 있네?
뭐라고요?
오호. 개꿀. 어?
듣고 있습니다.
뚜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두두. 아, 왜 안 나와?
군단이 자라난다.
쌀을 버리고 레이너를 넣고 감염시키고 공원령 짓고
군단이 자라난다.
터뜨리고 굴리고 가자. 이 덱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보여다오! 아, 근데 이거 잘해야 되네. 유일이 아님. 유일이 아닙니다. 산란못이라서 다행이야. 아, 근데 아슬아슬하다.
군단이 자라난다.
한 당 레이너가 2개씩? 여기 큰일 났네. 여긴 좀 아슬아슬한데. 아, 알다 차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군주가 탱킹을, 무리군주 탱킹이 미쳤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대공 이슈, 대공 이슈, 대공 이슈. 아, 대공 이슈. 이 대공이 모자랐다. 여기까지. 저건 없어져야 돼, 저거.
군단이 자라난다.
오. 말랑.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허. 어?
테라진이 넘쳐 흐르게.
와우.
반장? 반장하자.
군단이 자라난다. 군단이 자라난다.
목표는 어디?
아 근데 20차포하는 나 그 신속 안 돌리지 않았나? 이렇게 스탯머니 한 번도 안 나오지?
지원 바란다.
탱크만 많은 범부랍니다. <laughs> 망했어. 아니 좀 나와. 야! 아니 슈퍼 레이너만 몇 개가 나오는 거야 이거? 버그임? 버그예요?
수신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듣고 있음.
군단이 자라난다.
이 게임은 이기나 지나 영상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아, 아쉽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다도 안 나오고. 아르타니스 황금이야?
지원 바란다.
아, 끝났네. 졌네. 대공이슈가 감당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킹이 넌 사령관님. 사니까 이거 삭제하는 속도가 말이 안 된다. 아, 아쉽다. 아니, 소환진 재구축이었구나. 어쩐지 안 죽더라고. 골리앗이 십자 황금 2개 했는데 그 한쪽에만 스탯만만 떴어도 스탯먼이 떴더라면 골리앗 좀 더 많아가지고 대공 이슈 어떻게 할 수 있는데 아쉽네. 아, 그래도 재밌었죠? 반장? 중폭 안 나왔어. 그리고 애초에 반장 황금 보고 나서 반장 챙긴 건데 <laughs> 그 전에 중폭 바르기? 이거 쉽지 않거든요. 애초에 오른쪽 십자는 골리앗이 거의 없어가지고.